안녕하세요. 우리 삶에 힘이 되는 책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정은길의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책은 연세대학교 김주환 교수의 회복탄력성입니다. 회복탄력성이란 시련이나 고난을 이겨내는 긍정적인 힘을 말하는데요. 저는 오늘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평정심으로 빠르게 돌아올 수 있는 회복 탄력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분노나 좌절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우리는 어떤 사건이나 어떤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착각이래요. 제가 지금부터 이 책의 한 대목을 읽어드릴 테니까 왜 나의 분노가 착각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과 같은 장면을 상상해 보자. 지금 나는 잔잔한 호수 위에 조각배 한 척을 띄워놓고 조용히 낚시를 즐기고 있다. 따뜻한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날씨는 화창하고 주위는 평화롭고 모든 것이 완벽하다. 그런데 갑자기 다른 배가 내 조각배를 뒤에서 쿵 하고 박았다. 배가 몹시 흔들리고 평화로움과 행복감은 갑자기 불쾌함과 분노로 바뀌게 된다. 왠지 무시당한 느낌도 들며 조용히 혼자 즐길 수 있는 권리를 침해당해 억울하기도 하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나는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하다. 이제 나의 정당한 분노를 부주의한 배 주인에게 퍼붓기 위해 인상을 잔뜩 찌푸리며 고개를 휙 돌려 뒤를 째려본다. 그런데 아뿔싸, 그 배에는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닌가. 그저 빈 배가 물결에 떠내려오다가 내 배에 와서 부딪힌 것이다. 순간 분노는 연기처럼 사라지고 만다. 왜 그런가? 그 배가 내 배를 들이받았다는 사실 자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이 이야기는 분노나 좌절이 외부의 사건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사건에 대한 나의 순간적인 해석이 분노의 원인이죠. 어떤 배가 와서 부딪힌 순간 내 머릿속에는 어떤 사람이 부주의하게 혹은 고의로 내 배를 들이받았다. 그 사람은 나의 즐거운 시간을 침해했다. 말하자면 나를 무시하고 내 자존심을 건드린 것이다. 감히 그 사람은 분명 잘못을 했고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이런 식의 스토리텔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보니 빈 배였죠. 잘못이 있다면 산들산들 불던 바람에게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분노는 사라져요.
나의 스토리텔링이 완전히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분노는 내 머릿속에서 내가 만들어낸 스토리텔링의 결과지 다른 배가 내 배에 부딪혔다는 사실에 의해서 생긴 게 아닌 겁니다. 어떤 불행한 사건이나 역경에 대해 어떤 의미로 스토리텔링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불행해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합니다. 분노는 사람을 약하게 합니다. 화를 내는 것은 나약함의 표현이기도 하고 회복 탄력성의 가장 큰 적이기도 합니다. 화를 낸다고 해서 우리 인생에 닥친 역경들이 해결되는 건 아니죠. 사실 화를 낸 이후의 상황이 더 꼬이기도 해요. 무엇보다 화내는 사람의 몸과 마음이 힘들어져요. 화를 낼 때 심장 박동이 가장 불규칙해지거든요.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심장병에 잘 걸리는 것은 통계적으로도 확실히 드러났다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을 이야기하는 동물이라고 했어요. 인간이 동물과 크게 다른 점은 이야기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돈 주고도 사기 어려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한 회복 탄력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스토리텔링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딱 세 가지만 주목해 주세요. 첫째는 개인성입니다. 나에게만 일어난 일인지 나를 포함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둘째는 영속성이에요. 항상 그런 것인지 이번에만 어쩌다 그런 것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셋째는 보편성입니다. 모든 것, 모든 면이 다 그런 것인지 아니면 그것만 그런 것인지도 살펴봐야 해요. 회복 탄력성이 낮은 사람은 나에게 닥치는 크고 작은 불행한 사건에 대해 지나치게 개인적이고 영속적이고 보편적인 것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대요. 즉, 나에게만 항상 나쁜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사업에 실패했다고 쳐요. 이러한 역경에 부딪혔을 때 회복 탄력성이 부족한 사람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성공한 사람도 많은데 나는 왜 실패했을까? 이번에 실패한 걸 보면 나는 앞으로 또 실패할 것 같아. 나는 왜 항상 실패만 하는 걸까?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왜 다 안 풀리는 걸까? 왜 내 인생은 실패투성이일까? 하지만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이번 실패는 아쉽지만 실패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 나만 실패한 것도 아니고 나 말고도 실패한 사람들은 수두룩하다. 이번 사업에 실패한 건 운이 좋지 않았을 뿐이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이러한 실패는 이번뿐일 것이다. 나는 비록 이 사업에 실패했지만 다른 일들은 잘 하고 있다.
사업에 실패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전부 실패한 것은 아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의 스토리텔링 차이는 좋은 일이 생겼을 때도 나타나요. 예컨대 경쟁률이 치열한 대기업 입사 시험에 합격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회복 탄력성이 낮은 사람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운이 좋아서 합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만 어쩌다 합격한 것이고 이 시험에 합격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전반적으로 성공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이죠. 반면 회복 탄력성이 높은 긍정적인 사람은 내가 잘해서 합격한 것이고 나의 합격은 언제나 그렇듯이 내 성공적인 인생의 한 부분이며 회사에 합격한 것처럼 인생의 다른 모든 면에서도 나는 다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역경에 대해 어떤 스토리텔링을 하는 편이세요? 누군가 집 앞에 주차한 내 차를 긁고 갔다면 왜 내 차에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여기에 차를 세워놓은 내가 잘못이지. 왜 나에게는 늘 이런 일이 생기지? 이런 식의 스토리를 짜실 건가요? 이제부턴 주차장에 세워놓은 차에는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주차한 내가 아니라 긁고 간 사람의 잘못이며 이런 재수없는 일은 어쩌다 생긴 것이다. 비록 안 좋은 일이지만 액땜한 것이니 오늘 다른 일은 잘 될 거다. 이런 식의 스토리텔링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물론 좋은 일에 대해서는 나에겐 항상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그 반대로 생각해야 하고요. 이렇게 세상 일을 긍정적인 방식으로 스토리화할 수 있다면 우리의 회복 탄력성은 엄청 발전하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우리는 지금 당장 행복해지게 될 수 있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